자, 그동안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공작기계 사업부가 굉장히 조금 돈이 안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스맥이란 회사, S&T 그룹이죠. 방산업체 S&T 그룹이 속한 스맥한테 공작기계를 매도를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3,500억 현금을 확보하면서 이 돈을 가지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그동안에 이 회사가 멕시코 공장의 가동률이 저조했습니다. 근데 내년 가면 75% 정도 회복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현대 자동차하고 기아한테 자동차 부품, 하이브리드 관련된 자동차 부품을 공급할 여력이 생긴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현재 1조 5,600억입니다. 요걸 보시고 그다음에 요 상황을 밑에를 자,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내년에 매출액이 8조 7천입니다. 시가총액이 1조 5천이죠. 차이가 크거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도 2,468억이 전망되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요즘에 우리나라 코스피가 지금 4천이 있는 상황에서 대부분 종목들은 자기 영업이익의 10배 정도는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그렇다면 시가총액이 2조 5천 정도가 돼야 되는데 1조 5천이니까 매출액은 지금 8조가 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코스피 지금 4천이 넘나드는 상황에서 싸지 않느냐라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골라서 저점에서 공략한다면 내년 가면 굉장히 좋은 수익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사님이 최근에 HL 만도를 가져와 줬는데 오늘도 이어서 자동차주 현대위아를 가져와 줬습니다. 여러 가지 모멘텀을 설명을 해주셨고요. 가장 포인트는 많이 빠졌는데 주가가 여전히 싸다라는 거였죠. 실적 대비했을 때도 여전히 저평가돼 있다라는 의견이었는데 차트 기술적으로도 한번 분석해 볼까요, 이사님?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악의 입을 약간 벗어났는데 그렇지만 오랫동안 빠졌죠. 자, 근데 바닥에서 양봉이 3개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급등했죠.
네.
양봉이 4개째입니다. 언젠가는 요것처럼 급등하겠군. 그렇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거는 싼 게 올라가니까. 그렇죠. 반도체가 왜 안 좋습니까? 많이 비싸졌으니까 안 가는 거죠. 자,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자, 이제 주봉을 봤어요. 자, 주봉을 봤더니 아까는 이제 장기적인 차트였었고, 주봉을 보니까 이제는 방향을 틀었군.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네. 요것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오, 주봉에서는 이제는 방향을 틀고 추세를 위로 돌아가고 있군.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